성경 통독 43일차 민수기 1장에서 2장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민수기 1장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명수대로계사 계수할지니 이스라엘 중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래, 너와 아론은그 진영별로 개소하되, 각 지파의 각 조상의 가문의 우도마리 한 사람씩을 너희와 함께하게 하라. 너희와 함께 사회 사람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루우벤 지파에서는 스데울의 아들 엘리솔이요. 시모온 지파에서는 수리사 때의 아들 슬로미엘이요 유다 지파에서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요. 이사가지파에서는 수아레의 아들 느다네리오 스불론지파에서는 헬론의 아들 엘리아비오 요셉의 자손 중 에브라임지파에서는 암미옷의 아들 엘리사마요, 문하세 지파에서는 부다솔의 아들 가말리엘이오 베냐민지파에서는 기도니의 아들 아비다니오 단지파에서는 암미사떼의 아들 아히에셀이오 아셀지파에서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오 갓지파에서는 드오엘의아들엘리아사비오 납달리지파에서는 에난의 아들 아희라인이라 하시니 그들은 회중에서 부름을 받은 자요. 그 조상 지파의 지휘관으로 이스라엘 종족들의 우두머리라. 모세와 아론이 지명된 이 사람들을 데리고 둘째 딸, 첫째 날에 온 회중을 모으니 그들이 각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인 남자의 이름을 자기 개통별로 신고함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가 시내 광야에서 그들을 개수하였더라 이스라엘의 장자 루우벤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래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우, 싸움에 나갈 만한 각 남자의, 남자를 남자그 명수대로 다 개수하니 루우벤 지파에서 개수된 자는 4만 6천 5백 명이었더라 시몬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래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각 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시무원 지파에서는 계수된 자가 59300명이었더라. 갓 가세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갓 지파에서는 갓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5650명이었더라. 유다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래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래그 명세대로 다 계수하니 유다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74600명이었더라 이사갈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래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래그 명세대로 다 계수하니 이사갈 지파에서 개수된 자는 5만4천 사백 명이었더라. 스불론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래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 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래 그 명수대로 다 개수하니 스불론 지파에서 개수된 자는 5만 칠천 사백 명이었더라. 요셉의 아들 에브라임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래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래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에브라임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만 5백 명이었더라. 문하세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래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래 그 명수대로 다계산하니 문하세 지파에서는 계수된 자가 3만 2천 2백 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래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래그 명세대로 다개수하니 베냐민 지파에서 개수된 자는 35,400명이었더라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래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래그 명세대로 다개수하니단 지파에서 개수된 자는 62,700명이었더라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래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래 그 명세대로 다 개소하니 아셀 지파에서 개소된 자는 4만 1,500명이었더라. 납달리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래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래 그 명세대로 다 개소하니 납달리 지파에서 개소된 자는 5만 3,400명이었더라. 이 개소함을 받은 자는 모세와 아론과 각기 이스라엘 조상의 가문을 대표한 열두 지휘관이개수하였더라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이스라엘 자손이 다개수되었으니개수된 자는 총계는 60만 3550명이었더라.그러나 레위인은 그들 의 조상의 집하대로 그개수에 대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위지파하는 개수하지 말며 그들의 이스라엘 자손 중에 넣지 말고 그들에게 증거의 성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모든 부속품을 관리하게 하라. 그들은 그 성막과 그 모든 기구를 운반하며 거기서 봉사하며 성막 주위에 진을 치지며 성막을 운반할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걷고 성막을 세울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세울 것이요 외인이 가까이 오면 죽이지며 이스라엘 자손은 막살에 치되 그 진영별로 각각 그 진영과 궁기 곁에 칠 것이나 레위인은 그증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지키지니라 하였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2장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은 각각 자기의 진영의 공기와 자기의 조상의 가문의 기호 곁에 지내치되 회막을 향하여 사방으로 치라 동방해 돋는 쪽에 진칠 자는 그 진영별로 유다의 진영의 공기에 속한 자라 유다 자손의 지휘관은 암미나답의 아대 나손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74600명이며. 그 곁에 진칠자는이사갈 지파라 이사갈의 자손의 지휘관은 수아의아들 느다 넬이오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5만 4천 4백 명이라.그리고 수블론 지파라 수불론 자손의 지휘관은 헬론의 아들엘리아비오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5만 7천 4백 명이니 유다 진영에 속한 군대로 계수된 군인의 총계는 18만 6천 4백 명이라.그들은 제일대로 행진할지니라. 남쪽에는 루우벤의, 루우벤 군대 진영의 공기가 있을 것이라, 루우벤 자손의 지휘관은 스데울의 아대 엘리수리오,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46,500명이며, 그 곁에 진체자는 시몬 지파라, 시몬 자손의 지휘관은 소리사 때의 아대 슬루미엘리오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59,300명이며, 또, 갓 지파라, 갓 자손의 지휘관은 루우엘의 아대 엘리아사비오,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4만 5,650명이니, 루벤 진영에 속하여 개수된 군인의 총기는 15만 1,450명이라, 그들은 제2대로 행진할 지니라그 다음에 회막이 레위인의 진영과 함께 모든 진영의 중앙에 있어 행진하되, 그들의 진, 친, 친 순서대로 각 사람은 자기의 위치에서 자기들의 길을 따라 앞으로 행진할 지니라, 서쪽에는 에브라임의 군대의 진영에 공기가 있을 것이라, 에브라임 자손의 지휘관은 암미옷의아들 엘리사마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4만 5백명이며그 곁에는 문하세의 지파가 있을 것이라, 문하세 자손의 지휘관은 부다솔의 아들 가말리엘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3만 2천 명, 3 2천 2 0명이며또 베냐민 지파라, 베냐민 자손의 지휘관은 기도니의 아들 아비다니요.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35,400명이니, 에브라임 진영에 속하여 개수된 군인의 총계는 108,100명이라, 그들은 제3대로 행진하였지니라, 북쪽에는 단 군대의 진영의 군기가 있을 것이라, 단 자손의 지휘관은 암미사 때의 아들 아히에슬이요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62,700명이며, 그 곁에 진실자는 아세 지파라 아세 자손의 지휘관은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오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4만 1,500명이며 또 납달리지파라. 납달리 지파라 납달리 자손의 지휘관은 에난의 아들 아히라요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5만 3,400명이니 단의 진영에 속하여 개수함을 받은 군인의 총계는 15만 7,600명이라 그들은 길에 따라 후대로 생진할지니라 하시니라.이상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조상의 가문에 따라 계수된 자니 모든 진영의 군인 곧 계수된 자의 총계는 60만 3550명이며 레위인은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계수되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 같았느니라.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진행하여 각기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르며 자기들의 길을 따라 진치기도 하며 행진하기도 하였더라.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시는 하루 되세요.